스트라이크.
김성래 선수 일발 장타력뿐 아니라 이루수로서의 수비도 잘하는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감독이 고심 후에
구대성 선수 컨디션이 어떤가요? 오늘 승부 흥미진진하겠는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볼. 타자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필드가
투수 코치가 끝판대장 오승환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마무리 투수 오승환 선수, 한국, 일본, 미국 야구를 제패한 대한민국 최고의 마무리 투수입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